안녕하세요, 사마귀입니다. 이번에는 면내 주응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면내 주응력. 자, 주응력이 뭔데요? 주응력은 principal stress다. 주응력. 이 친구는 전단응력이 영일 때 최대, 최소로 작용하는 수직응력을 주응력이라고 한다. 이 뜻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한번 설명해 줄게. 자, 우리는 평면응력 변환하면서 공식을 하나 외웠다. 시그마 x prime은 바로 이분의 시그마 x 플러스 시그마 y 플러스 이분의 시그마 x 마이너스 시그마 y에다가 코사인 이 세타 플러스 타우 엑스와이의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배웠다라고. 그치? 자, 그랬을 때 이 친구를 미분을 하면 되는 거냐? 미분. 자, d 시그마 x prime d 세타를 하게 된다면은 얘는 미분해봐야 어차피 뭐야? 상수니까 영 아니야? 상수니까 영. 삐뚤어지게 썼네. 상수니까 영이죠? 버리고 이 친구 미분한다. 마이너스 시그마 x 마이너스 시그마 y에다가 사인 이 세타 플러스 이 타우 엑스와이의 코사인 이 세타 equal 제로 이렇게 나올 거냐. 그치? 이해됐나? 자, 그래놓고 여 친구를 갖다가 정리를 한번 해보자. 그럼 탄젠트 이 세타가 나오, 나오게 되는데 여 친구는 코사인 이 세타분의 사인 이 세타 아이가. 그렇지? 그럼 시그마 x 마이너스 시그마 y분의 이 타우 xy 요렇게 나와야 될 거 아이가. 그렇지? 맞나? 맞다. 그럼 여, 그럼 이게 뭔데요? 여 친구의 근 세타 equal 세타 피원과 세타 피투가 있단 말이야. 알겠지? 이 식은 이 식은 근을 갖다 몇 개 가진다고? 피원 아니면 피투를 가지게 된다고. 피원 아니면 피투. 알겠지? 자, 그랬었을 때 여러분들은 바로 이 이 세타 피원과 이 세타 피투는 바로 차이가 백팔십 도다라고 하는 거야. 백팔십 도. 알겠지? 그러면은 아, 이 친구 보자면은 이 세타 피투 마이너스 이 세타 피원이 차이가 백팔십 도 차이 나는 거니까 아, 세타 피투 마이너스 세타 피원은 바로 구십 도 차이가 난다. 이것도 좀 알아뒀으면 좋겠어요. 알지? 얘 하나 알아놓고 여 친구 하나 알아놓고 하면 되는데, 어? 그러면은 얘가 바로 뭘 의미하는 건데요? 이러는데, 자, 얘가 바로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바로 수직응력이 최대 또는 최소가 되는 방향이다. 수직응력이 최대, 최소 되는 방향을 나타내는 식이다. 이것이 중요하니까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여거 각도도 알아도 관계. 자, 그 다음에는 주응력 한번 보여줄게. 주응력. 자, 이 친구를 갖다가 삼각함수의 합성을 한번 시켜볼까요? 삼각함수의 합성을 시켜버리면은 이분의 시그마 x 플러스 시그마 y, 그 다음에 또 플러스 루트 또 이분의 시그마 x 마이너스 시그마 y의 제곱 플러스 타우 엑스와이의 제곱이죠. 그럼 사인 각도는 이 세타 플러스 네모 형태로 가질 거 아니야, 그치? 자, 그랬었을 때 이, 이 시그마 x prime 보이죠? 이 친구가 다른 말로 최대가 되면 되거나 최소가 되면 될 거 아니야. max 또는 미니멈. 그러면은 그럼 최대가 되려면은 이 사인 값이 얼마 돼야 돼? 돼야 돼? 최대 양수 일, 최소 마이너스 일 이 되면 될 거 아니야. 그러면은 다른 말로 이, 이 주응력의 크기가 최대 또는 최소가 되지 않을까? 그래서 주응력을 어떻게 표시할 수가 있냐? 시그마 일, 이라고 표시할 수가 있는데 얘가 주응력이거든? 이 주응력을 다시 또 그 식을 구하자면은 이분의 시그마 x 플러스 시그마 y고, 그러니까 max 일, 미니멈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바로 복부오동순인지 뭐 풀만지 뭐 모르겠는데 그냥 일과 마이너스 일, 다른 말로 뭐야? 풀마지, 풀마. 풀마 해놓고 루트 이분의 시그마 x 마이너스 시그마 y의 제곱 플러스 타우 엑스와이의 제곱으로 세워놓으면은 여기에 바로 뭡니까? 주응력이 된다고 하는 거야. 주응력. 알겠지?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수직응력이 최대 또는 최소가 되는 방향 여식 하나랑, 그 다음에는 이 방향은 무조건 구십 도의 그 차이를 가지고 있고 하나랑, 그럼 이 주응력 공식 하나, 이렇게 세 개를 꼭 외워 놓으시기 바랍니다.